독특하고 개성 있는 차량을 만들기에 딱 좋은 컬러, 바로 rich gold custom입니다. 분해나는 rich gold 한 대 들여놓으세요. 안녕하세요, 엘엠 장대리입니다. 제 옆에 보이는 이 차는 이십오 년형 엘엠 카니발 하이리무진으로 따뜻해지는 요즘 같은 계절에 잘 어울리는 rich gold 컬러입니다. 옐로우 컬러가 시선 강탈하게 만드는데요. 왠지 부자가 될 것 같은 기운이 느껴지는 건 저만 그런가요? 실내에는 세 가지 컬러로 trimming이 되어 있습니다. 시트부터 천장, pillar 부분은 rich gold로 trimming이 되어 있고, 시트의 블랙 piping과 벨트도 블랙으로 바꿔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. 도어는 바닐라 컬러를 배치해 또 다른 느낌을 주었는데요. 보시는 것처럼 원하는 곳에 원하는 컬러로 선택하실 수 있기 때문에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만의 차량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custom의 또 하나의 목적인 전동의전 시트가 있는데요. armrest에 있는 바로 이 버튼으로 컨트롤하시면 되는데, 기본 무중력 모드가 탑재된 이 시트에 등받이와 under support까지 함께 사용하시면 휴식과 동시에 편한 주행을 도와줍니다. 전동의전 시트와 세트로 설치되는 이 armrest에는 시트 컨트롤뿐만 아니라 열선 통풍 시트, 냉온 컵 holder, 유에스비 충전 holder, 도어와 윈도우 스위치까지 각종 실내 편의 기능을 한자리에서 컨트롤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또 하단에 서랍식 수납함을 넣어 작은 물건 수납에 용이합니다. 천정에는 아르네스 무드 등이 들어가 있는데 삼 단으로 조절이 가능해서 상황에 맞게 밝기를 조절할 수 있고요. 옆에 보시면 알지비 사이드 무드등과 추가로 설치되는 이 갤럭시 스타라이트까지 아늑하고 분위기 있는 실내를 연출해주고 있습니다. 이십칠 인치 스마트 모니터는 유튜브나 각종 오티티를 시청하기에 너무 좋겠죠? 삼 열은 독립형 리무진 시트에 레일 개조가 들어가 독립적이면서도 좀 더 넓게 앉아 이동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제 키가 백칠십 조금 안 되는데요. 기존보다 legroom이 넓어진 거 보이시죠? 아이들뿐만 아니라 성인이 탑승해도 충분히 편하게 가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이십오 년형 엘엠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인기 많은 하이브리드를 좀 더 빠르고 럭셔리하게 출고받아 보시기 위한 가장 좋은 선택, 바로 엘엠 컨버전이 아닐까요? 많은 문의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